한 주간 해외 자동차 소식을 리뷰합니다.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 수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은요, 바로 해외 자동차 소식과 관련 다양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총 네 개를 준비를 했고요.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으로 바로 중국 이야기인데요. 중국이 고속도로 자율주행 레벨 사를 테스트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 투심프리 고속도로에서 레벨 자율주행 레벨 사를 테스트를 완료를 했다고 하는데요. 레벨 사는 특정 주행 모드에서 시스템의 차량을 저, 제어를 전부 수행, 운전자 개입이 필요 없는 단계입니다. 투심프로는 하웨이 자동차 기업이 바로 포톤, 그 다음에 베이징 시수, 베이징시 수도 도로발전그룹, 교통정보 서비스 업체인 나프인포 등과 자율주행 트럭으로 총 십사 킬로미터에서 테스트를 했다고 합니다. 구 점 팔 킬로미터는요, 여기에 또 구 점 팔 킬로미터는요, 연속적 특수 터널 구간도 포함이 됐다고 합니다. 테스트는 중국 교통운송부의 스마트 도로, 스마트 플러스 시범 프로젝트로 자율주행 기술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요. 이천이십이 년까지 베이징 동계올림픽 이전까지 상용한다는 계획의 일환입니다. 세 대의 트럭이 나란히 주행한 가운데 첫 트럭은 사람이 운전하고 두 번째 트럭이 무인 자율주행 모드로 달렸습니다. 줄지어 달리거나 차선 변경, 감속, 정차, 그다음에 차로 협동 기술 등이 검증했는데요. 시속 팔십 킬로미터 속도로 차 간격 간격이 십 미터도 십 미터로 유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투심프롤 이 레벨 사 기술을 고도화할 계획이라 하고요. 지금 이천십오 년에 설립된 이 회사는 레벨 사 트럭 상용화에 현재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뭐 중국의 장신갑, 주상갑, 베이징, 텐젠, 허베이 등에서 이 상용화 시범 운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진행한 바로 CES 이천이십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조금 많은 이야기들이 있어서 제가 그 중에서 딱 네 개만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현대차가요, 이제 최근에 우버와 도심항공 모빌리티 사업 추진을 협력을 맺고 전기항공 택시의 개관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현대차가 전세계 첫 선을 보인 현대 개인 개인용 어, 비행체 에스 에이 원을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날개는 십오 미터, 전장은 십 점 칠 미터에 해서 총 다섯 명의 탑승이 가, 조종사 포함 다섯 명의 탑승이 가능하다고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백 킬로미터를 어, 십 분, 이십 분 만에 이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싸지 않으면서도 국내를 예를 들면 수도권 어느 지역까지 단번에 이동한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미 우버는 에어택시 사업을 현재 추진 중이라고요. 곳곳 글로벌 도시 곳곳의 사업 시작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그룹 역시 국내를 시작으로 전세계 곳곳 현대항공택시 사업을 추진할 전망이고요. 또 우버 말고도 자율주행 기술력 한층 높이기 위한 글로벌 협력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에티브라는 회사와 합작회사를 설립하고요. 역대 최대 규모 이억 이십억 달러를 베팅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요, 어, 자율주행 기술과 지적재산권 칠백여 명에 이르는 자율주행 전문 인력과 함께 세계 최고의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을 한다는 게 이번에 어, 씨이에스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야기는 바로 혼다입니다. 혼다가 이제 어, 증강 드라이빙 콘셉트를 공개를 했는데요. 해당 콘셉트는 지붕이 없는 사 인승 자율주행 차량으로 그야말로 미래 자율주행차의 전환을 미리 볼 수 있도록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특, 특징이요, 바로 독특한 스티어링 휠이 있는데요. 운전자가 스티어링 휠을 두 번 두드리면 시동이 걸리고 휠을 밀고 당기는 방식으로 가속 및 감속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또한 수동 방식의 스위치를 사용하여 자율주행 모드에서 반자동 모드로 전환이 가능하다고요. 다양한 수준의 자율주행 제어가 가능한 열여덟 가지의 주행 모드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혼다 측은 또 운전자의 다수의 센서를 탑재, 운전자의 의도와 행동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어 자율주행 모드에서도 언제든 차량 제어가 가능해 안전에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바로 소니도요. 바로 전기 컨셉트카의 비전 S를 공개했는데요. 이 컨셉트카는요, 오스트리아의 마그나 슈타이어의 자동차 플랫폼을 이용하여 개발이 됐다고요. 에티아, 퀄컴, 컨티넨탈, 보쉬, 제트에프 등의 기술도 결합된 것으로, 결합된 것으로 현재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powertrain은 두 개의 전기 모터를 통해 최고출력 이백육십팔 마력의 성능을 발휘하고요. 최고속도 이백사십 킬로미터, 제로평 사 점 팔 초라고 합니다. 그래서 소니 측은요, 차량의 동력 성능보다는요, 차량 내부의 장상태 첨단 기술의 차별화를 포인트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인승 세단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리고 뭐 자율주행 시스템은 좀 또 탑재가 된다고 하는데 서른세 개의 센서로 삼백육십 도 주변을 감지해 다양한 상황에서 안전을 보장하고 각 시대에 내장된 삼백육십 리얼리티 오디오 시스템을 통해 지금까지 체험하지 못한 입체적인 사운드를 선사한다는 게 설명입니다. 지금 소니가 향후 자동차 제조업에 포함될 것인가에 대한 공식적인 지금 답변을 내놓지 않았으나 소니가 향후 몰빌리티 시장에 어, 본격 진출할 것을 시사를 했다고 한 게 가장 큰 어, 이번에 좀 나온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마지막 CES 이천이십 이야기는요, 바로 하만하고 삼성전자고요. 어, 어, 이와 같이 어, 밝혔다고 합니다. 바로 이번 공급은요, 삼성전자 하만의 파이브지 티씨유 공동개발 제품 중 첫 수준인데요. 어, 비엠더블유의 전기차 아이넥스트가 내년부터 양산이 되는데, 어, 파이브지 기술에 적용된 티씨유는요, 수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차량에 제공하고 다양한 connected car 서비스를 구현한답니다. 탑승자는 파이브지 어, 티씨유를 통해 주행 중에도 고화질 콘텐츠와 맵을 실시간으로 내려볼 수 있고요. 끊임없는 화상회의를 할 수 있다는 게 회사 측의 설명이라고 합니다. 특히 삼성전자는요, 차량 내부에 분산된 여러 안테나를 통합하는 conformal 안테나로 차량 상단에 보이는 shark fin 안테나를 대체했다고 강조를 했고요. 하만은 또 오이엠사들이 하만과 협업해 어떻게 차량 내에서 연결기술 경험을 구축하는지 전시를 통해 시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선 하만은 클라우드, 에이디에이에스, 텔레매틱스 기술들을 융합함으로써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를 안전하게 보호하면서 차량 내에서 기술도 중요한 사항들을 계속 인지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솔루션을 또한 같이 소개를 했습니다. 자, 이로써 이천이십 CES 이천이십에 대한 이슈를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유로 엔씨, 엔씨에이피 이야기인데요. 어, 이천십구 올해 가장 안전차 베스트 세븐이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제 유럽에서 지금까지 어, 안전, 자동차 안전평가로 알려져 있는데요. 일단은 라지 패밀리카 부문요, 테슬라 모델 쓰리와 비엠더블유 시리즈가 공동 수상했습니다. 어, 비엠 시리즈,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는요, 제가 월요일날 국내 자동차 소식에서 우리나라 자동차 안전평, 안전도 평가에서도 압도적 점수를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바 있는 차량이죠. 어, 그래서 세계적으로 어떻게 보면 입증을 받은 셈인데요. 그래서 뭐 지금 유로 엔씨에이피 중도 테스트 크게 네 가지로 나눈다고 합니다. 어, 성인 승객보호, 어린이 탑승보호, 그다음 교통약자 보호, 주행약자 보조 기술 이렇게 세 개인데요. 점수가 구십칠, 팔십칠, 팔십칠, 칠십육 역대급입니다. 특히 측면과 후방 충돌에서요. 승객 홀링이 보호에 눈길을 끄고 있네요. 교통약자 보호 부분요. 통상 별 다섯 개를 받는 차종도 칠십 퍼센트 안팎으로 지금 받는 게 사실 대부분인데요. 반면에 삼 시리즈는요, 바로 팔십칠 퍼센트로 받아가지고 올해 테스트 치른 가운데 세 손가락 안에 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델 쓰리도 영예를 안았습니다. 좀 의문부를 좀 덜어도 좋을 듯한 것입니다. 그래서 왜냐면 모델 쓰리뿐만 아니라 모델 S까지 가장 안전한 차로 모두 가능인데요. 특히 이제 모델 쓰리냐 주행안전 보조기술 부분이 점수가 구십사 퍼센트로 가격사상 가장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다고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 부분은 바로 라지 오프로드 부분에서 모델 테슬라 모델 X가 올랐다고 합니다. 어, 경쟁 프리미엄 중대형 에스유브이를 제치고 얻은 결과인데요. 그래서 뭐 중대 테스트에서는 뭐 굉장히 높은 점수를 기록했고요. 세 가지 항목이 어, 모두 구십 퍼센트 넘는 것은 이례적입니다. 세 가지 항목이란 건요, 성인 승객보호, 어린이 탑승자 보호, 그 다음에 교통자, 교통약자 보호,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가지가 너무 구십 퍼센트가 모두 넘긴 겁니다. 어떻게 보면 안전의 대명사인 볼보가 그 지를 넘겨줄 뻔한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선정이 됐다고요. 그 다음에 어, 사실 지금 라지 오프로드 부분에서 작년에 메르세데스벤츠 A클래스가 수상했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 잘못 얘기했네요. 안전한 이 대명사에서 이제 그래서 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잘못 말을 했는데 그게 정확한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은요, 이제 어, 뿐만 아니라요, 또 어, 벤츠 A클래스도 또 수상을 했다고요. A클래스 작년 수상했는데 이번에는 A가 또 수상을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신형 르노의 클리오하고 신형 캡처도 또 이 시상을 수상을 했다고요. 어, 그래서 또한 이제 아우디 A도 이제 클리오와 함께 슈퍼미니 부분에서 가장 안전한 차로 올랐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알려드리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이야기는 바로 벤츠와 그 다음에 그 대주주의 바로 중국의 지리자동차 이야기인데요. 이 두 회사가요, 스마트 브랜드 합작 회사를 만든다 합니다. 그래서 설립을 한다고요. 총소유자본 오십사억 위안의 위안이고요. 각각 이십칠억 위안을 출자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브랜드는요, 프리미엄 인텔리전트 전동화 자동차를 만드는 브랜드로 변하게 된다고 합니다. 본사는 중국 항저우에 설립할 예정이라고요. 어, 스마트 자세 차량과 벤츠가 갖춘 디자인 네트워크에서 설, 에서 설계되고요. 지리가주 엔지니어링 네트워크에서 개발을 한다고 합니다. 생산 또한 역시 중국에서 한다고요. 지금 이 스마트 브랜드는요, A segment 자동차에 집중하고 있으나 앞으로도 앞으로 프리미엄 전기차와 connected 자동차에 중점을 두면서 B segment 자동차까지 커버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사실 중국이 지금 소형 전기차 시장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어요. 이에 따라 비엠더블유 중국의 장성 기차와 합작, 함께 합작회사 만들기 했으며 또 미니 브랜드 전기차를 중국에서 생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벤츠는 이런 흐름에 합류하면서 지리자동차와 함께 중국에서 스마트 브랜드로 안착시킬 것으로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원래 벤츠가 하나 있었죠. 스마트 브랜드가 있었는데 그건 이제 단종을 했고요. 이거는 그거는 벤츠 같은 경우에는 자체 브랜드였다가 이번에는 벤츠와 지리자동차 같이 합작 브랜드로 만든다는 점을 특징이라는 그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랜드 준비한 해외 자동차 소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 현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추가, 이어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스 구독, 팟빵과 팟티스는, 팟빵과 팟티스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주에서 구독 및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모터스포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수요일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